간단히 부천 발전을 위한 5가지 제안을 브리핑을 좀 하면서 함께 공감을 얻고자 합니다. 기본소득, 기본주택, 기본금융, 기본주택을 부천에서 시범 실시할 수 있도록 제안을 드립니다. 기본소득은 일정한 시기에 일정한 금액을 주어진 범위에서 전부 보편적으로 지급하는 건데, 1년에 한 번씩 줄 수도 있고, 정기적이라는 게 6개월에 한 번, 3개월에 한 번, 그리고 또 범주를 정해서 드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청년 기본소득, 농민 기본소득 이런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의 재정 상황에 맞게 기본소득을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왜냐하면 지금 시대에는 자동화, 로봇, 인공지능 이것 때문에 생산에 투자를 해도 일자리가 생기지 않는 현대 4차 산업혁명 시대이기 때문에 일자리가 생겨야 소득이 생겨서 많은 사람들이 그 소득을 가지고 소비를 하게 되는데, 일자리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소득이 생기지 않아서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자본주의 사회의 생산, 분배, 소비, 생산, 분배, 소비 사이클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경기가 불황해지기 때문에 소비에 직접 투자를 해서 3개월 내에 그걸 쓰도록 하는 그런 기본소득으로 하게 되면 골목 상권이 살면서 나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고요. 기본주택은 무주택자면 누구나 다 좋게 지은 주택을, 아파트를 30년 장기 임대로 할 수도 있다. 이렇게 하는 기본주택 개념을, 이제까지 임대주택은 저소득층을 위한 그런 임대주택인데, 기본주택은 무주택자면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는 장기 임대주택을 이야기한 거다. 그렇게 해서 이러한 기본정책을 부천에서 시범적으로 실시할 것을 제안해 봅니다. 두 번째, 부천시의 경제를 살려내고, 그리고 부천시의 일자리 창출을 하고, 그리고 세수 확보를 위해서 대장동 첨단산업단지에 서울대 영상 관련 연구개발센터를 유치할 것을 제안합니다.
대장동 3기 신도시는 104만 평으로서 17만 평이 첨단 산업단지고 87만 평의 아파트 2만 세대가 들어오는 개발 지구입니다. 그런데 17만 평의 대장동 첨단 산업단지를 2019년부터 계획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조성을 해야 될지 아직 깜깜무소식이어서 지금은 서울대 영상 관련 연구개발센터를 유치를 하게 되면 문화도시로서의 문화 콘텐츠가 한국만화영상진흥원도 있고 경기 콘텐츠진흥원도 있고, 그래서 문화 콘텐츠는 있는데 문화기술, 문화 디지털 테크놀로지, 문화기술이 부재한 상태이기 때문에 문화 콘텐츠와 문화기술이 합해서 문화산업으로 발전시켜 나가면 부천의 경제를 살려내고 일자리 창출을 해야 되고 세수를 확보할 수 있다. 그래서 부천을 활기찬 젊은 도시로 만드는 기반을 마련하겠다. 그래서 부천 경제 발전 30년의 미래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서울대 영상 관련 연구개발센터 유치를 제안드리는 바입니다. 세 번째, 주민불편 광역동 37개 일반동으로 전환할 것을 제안합니다. 지금은 2 내지 4만 정도의 그 마을이 민간 협치로서 주민 참여를 활발하게 이뤄내는 그러한 일반동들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방역 문제라든지 방범 문제, 그리고 방제 체계, 복지 체계, 돌봄 체계, 환경 개선 체계, 그리고 수목관리 체계, 이러한 여러 가지 일들이 마을에서 민간 협치, 주민 참여를 활성화하면서 이뤄내야 지방자치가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주민불편 광역동 37개 일반동으로 전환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자락길과 경기도립공원인데요. 부천에는 도당산, 원미산, 성주산이 있고요. 그리고 봉별산이 보광동의 선사유적지까지 이렇게 있는 산들이 있는데, 이 산들을 합해서 경기도립공원으로 조성을 하고 자락길을 조성을 하면 무장애 자락길 해가지고 휠체어나 <clears throat> 노약자들 도 같이 걸을 수 있는 숲길을 걸을 수 있는 그런 자락길을 조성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 산에 있는 문화재도 새롭게 보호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자락길과 경기도립공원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부천시 도시개발 개발 이익을 환수해서 부천 시민들의 이익으로 되돌려줘야 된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도시개발을 하면 LH가 다 가져간다든지 아니면은 시행사가 다 가져간다든지 시공사가 다 가져간다든지 일반 조합장이 결탁해가지고 뭐 다 가져간다든지 뭐 이런 불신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도시개발이 개발 이익을 가지고 지금 살고 있는 주민들에게도 그런 이익이 돌아가고 부천시 전체적으로 개발 이익이 돌아갈 수 있도록 개발 이익을 환수하자라는 이런 큰 틀을 가지고 부천시의 원도심도 개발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이상 5가지 제안을 드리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같이 토의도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질문하실 분이 있으면 한번 해도 되고요. 없으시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